네, 어서 오십시오. 밤의 석조전에 오신 황제 폐하 손님을 맞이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시면 박수를 더욱 크게 쳐주시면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대한문 안쪽까지 모시겠습니다. 따르시죠. 정수 선수님 13분 입장하십니다. 먼저 안내처로 보시겠습니다. 안내처로 보시겠습니다.
네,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1번, 2번이시고
네, 착용해 주시고요. 6시 10분에 여기 앞으로 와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덕수궁의 전각들을 소개하며 석조전까지 안내할 김상궁이라 하옵니다. 시대 정궁이 되기 전 1805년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께서 시해되신 후 고종황제께서는 새로운 황후마마를 맞이하지 않으십니다. 이라 하옵니다. 중화전 정면으로 가시면 올라가는 돌계단과 내부 천장에 용 문양이 새겨져 있고 창틀은 황금색으로 칠하여 황제궁으로서의 위용을 살려 건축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잠시 후 2층 테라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덕수궁 최고 미남이신 식인간 나으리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저는 석조전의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궁내부의 직원 시인관이라고 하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먼저 석조전의 입장 후 목에 걸고 계신 수신기가 작동이 되지 않을 경우 옆에 보이시는 순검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석조전에 입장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석조전에 입장하시겠습니다. 계단이 가파르니 천천히 안전하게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황제 폐하의 손님을 모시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지요. 그럼 밤의 석조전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이곳에서 고종 황제께서 직접 오셔서 과거와 서원, 과거를 즐기는 시간을.
자, 고맙습니다. 안쪽 회랑으로 가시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멈춤 동작 시작. 셋, 둘, 네, 됐습니다. 사용하실 속도는 김상.